이번 편은 싸움독학 육십오 화 제목 밸런스 게임입니다. 호빈은 선을 넘은 성준의 행동에 분노를 한 모습이며 이후 호빈의 어머니는 뭐 어떠냐며 돈이 없으면 나중에 호빈이가 바보 취급을 당한다는 일념 하나로 모자를 쓰고 집에 돌아옵니다. 화가 엄청나 있을 줄 알았던 호빈은 놀라울 정도로 평온한 모습으로 첫 출근에서 퇴근한 엄마를 맞이하게 됩니다. 호빈의 엄마는 그런 호빈을 자랑스러워하며 용돈을 주지만 용돈을 받은 호빈의 손은 떨리고 있었죠. 찍새는 이걸 눈뜨고 보고 있을 순 없다며 빠꼬든 성준이든 이번 기회를 통해 둘 다 저격을 해버리자고 의견을 내지만 호빈은 평소와는 다른 표정으로 저격은 안한다고 합니다. 엄마에게 싸움 방송을 한다고 말을 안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저격을 한다면 방송을 들키게 되어 마음이 아프실 거라 호빈은 걱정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찍새는 호빈에게 잔소리를 하는 모습이죠. 그 시각 빠꼬는 성준에게 보고를 하는 장면이며 그날의 방송 분량은 육십오 화의 제목인 밸런스 게임을 하고 있고 또 선을 넘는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방송을 본 성준은 사악한 웃음을 지으며 만족을 하고 있죠. 성준은 역시 유호빈이 저격을 안하는 사실에 대해 이미 간파하고 있습니다. 한편 찍새는 갑자기 연락이 안되는 호빈의 집을 찾아갔으며 호빈의 방에선 보충제와 각목 그리고 각종 무술을 연습한 듯한 흔적들이 찍새의 눈앞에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그런 사실을 찍새는 성태훈에게 알려줬지만 이미 성태훈은 그런 사실을 알고 있었고 호빈은 성태훈에게 와서 사람을 어떻게 패죽이는지 설명을 듣고 갔다고 하죠. 그렇게 호빈은 빠꼬의 스튜디오에 찾아갔고 비장한 모습으로 그를 찾아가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 제안은 마찬가지로 밸런스 게임이었고 뒤질 때까지 맞기 vs 맞고 뒤지기 중 고르라며 호빈은 엄마를 떠올리지만 흥분을 하면 안 되는 싸움 독학의 기술로 입술을 깨물어 피가 나올 정도로 흥분을 자제하는 모습을 끝으로 싸움독학 육십오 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호빈은 이번 화를 통해 자신이 하는 유튜브 일을 엄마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빠꼬와 성준 일당을 작살내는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방송에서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으면서 증거를 잡고 싸우는 것이 호빈이 원래 주 목표로 하던 저격방송이었지만 호빈은 입술 깨물어 피가 나올 정도의 각오를 다짐하며 빠꼬를 찾아갔죠. 저는 이러한 경우의 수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성준의 함정입니다. 현재 수준의 유호빈의 전투력은 빠꼬가 상상도 못할 수준이며 저렇게까지 분노한 모습은 처음 보는 장면입니다. 빠꼬는 전에 자신을 이겼던 기술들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며 도발하는 모습은 뒤에 무언가 엄청난 수를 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유호빈에게 자신이 맞는 장면을 카메라로 찍는다든지 아니면 성준이나 새로운 인물이 나타나 빠꼬를 가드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요? 두 번째 경우는 빠꼬의 사망 flag입니다. 현재 호빈은 피투성이가 될 정도로 단련을 했으며 각목까지 부수고 피지컬을 키우기 위해 보충제도 먹고 마지막 장면에선 다리가 휘어질 정도로 카프킥을 연습한 외형으로 나타났죠. 그리고 그냥 죽인다는 언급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것을 보아 그냥 패는 수준이 아닌 정말로 죽일 수도 있는 모습이며 그 악랄한 성태훈까지 유호빈에게 쫄은 모습이라면 빠꼬의 고는 고인을 뜻하는 고의 단어가 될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